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아파트 답사를 가장 많이 한 남자 스마트튜브 김학렬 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요, 디에이치 라클라스입니다. 현대건설에서 최초로 제공하는 프리미엄 브랜드 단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정성을 들였다고 하는데요. 예술 작품도 많고요, 조경도 화려하고요, 커뮤니티 시설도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아파트를 조금 안다고 하는 제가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들어가실까요? 이야, <laughs> 예, 밖에서 안에 들어와 보니까요, 훨씬 더 크고 웅장하고 고급스럽고 멋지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환상적입니다. 어, 특히 저 뒤에 유선형 디자인 보세요. 그동안 강남 고급 아파트에서 볼 수 없었던 굉장히 멋지고 화려한 디자인입니다. 어, 여기가요, 아파트인지 고급 맨션인지 고급 오피스타운인지 구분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이곳에 거주하시는 분 그저 부럽기만 하네요. 야, 석가산 정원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정말 운이 좋습니다. 어, 지금이 조경이 가장 아름다운 계절 아닙니까? 이 좋은 계절에 강남 한가운데서 이런 멋진 풍광을 보게 되네요. 숲속 계곡을 그대로 옮겨온 것처럼 어, 개울, 식재를 정말 세심하게 조성한 티가 나는데요. 이렇게 개울물 흐르는 소리를 들으니까요, 절로 힐링이 됩니다. 네, 여기는 네덜란드 작가 카롤 마르턴스와 최장원 건축가가 공동 참여한 공간 예술 작품 크라우드 워크라는 곳입니다. 데크 주변에 잔잔한 물이 감싸고 있어 완전히 다른 공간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런 예술 작품들을 배치하면 나중에 아파트 가치 평가에는 어떻게 도움이 되나요?
네, 그러니까 아무 작품이나 갖다 놓는다고 다 가치평가에 도움이 되는 건 아닙니다. 차별화가 돼야 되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소비자들도 보는 눈이 높아져서 정말 유명한 분들의 작품, 그 비싼 작품들을 다 알아보거든요. 어, 그래서 인스타에 많이 올라오는 숫자만큼 프리미엄이 올라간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디에이치 라클라스에도 굉장히 수준 높고 유명한 작가의 작품들이 많거든요. 아마 서초구 반포동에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분명히 어, 프리미엄이 올라가는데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와, 여기 소나무들 보세요. 여기가 단지 가장 바깥쪽에 있는 갤러리 애비뉴라고 하는 길인데요. 양쪽에 나무들 보세요. 이 풍성한 나무 속에서 아주 기분 좋게 산책할 수 있겠는데요. 네, 여기는 부출입구인데요. 이 부출입구로 바로 나가게 되면 정면에 서원초, 네, 반포고, 그리고 좌측에는 원명초가 있습니다. 자녀가 있는 세대한테는 정말 환상적인 위치 아닙니까? 그리고 더 좋은 것은 뭐냐면요, 부출입구 바로 옆에 보이시죠? 요즘 가장 hot place라고 하는 맘스 카페, 카페 라클라스가 있습니다. 겉은 굉장히 멋진데요. 안은 어떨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아니 이렇게 생겼군요. 인테리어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들 학교 보내놓고 여유롭게 모닝커피 한잔 하거나 아이들 하교하는 모습들 볼 수 있고요. 또 학부모 모임 같은 거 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참 좋은 공간 같습니다.
여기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곳이죠. 놀이터인데요. 넘어져도 다치지 않도록 안전시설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놀이시설이 참 아기자기하죠? 어, 그리고 저기는요, 부모님들이 편하게 쉬도록 벤치, 아, 벤치가 아니라 소파네요. 소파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저 뭐지? 이거 그거죠? 미세먼지 털어주는 거.
네, 맞습니다. 미세먼지 저감 시스템 클린존입니다.
아, <laughs> 이게 아이들이 밖에서 열심히 놀았으니까 집에 들어가기 전에 먼지 털고 들어가라고, 예, 그런 거죠? 요즘 이런 시설들을 보면요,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와, 이게 어린이로 태어나가면 어떤 느낌일까? 그냥 무조건 부럽네요, 저는. <laughs> 어린이 놀이터 바로 옆에는요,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어, 아이를 키우는 집안 입장에서 보면은 단지 안에 어린이집이 없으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디에이치 라클라스 안에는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굉장히 편안하고 안전하겠죠? 어린이집 앞에는요, 유아 놀이터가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이 유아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고 난 다음에 어린이 놀이터에 가서 다시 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크린존에 가서 깨끗하게 먼지를 털고 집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 이렇게 또 특별한 공간이 숨어 있었네요. 디에이치 라클라스 필로티에는요, 이렇게 특별한 필로티 가든이 있습니다. 어, 다른 일반적인 단지를 보시면 필로티 공간은 자전거 보관소나 통행료로만 이용이 되는데 디에이치 라클라스는 이렇게 특별한 휴식 공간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입주민들이 쉴 수 있도록 휴식 공간을 마련해 놔서 요즘 같은 여름에 정말 시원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 좋다. 여기 운동기구도 있네요. 운동기구 하나도 디자인이 남다릅니다.
제가 소시적에 운동을 좀 했거든요. 아, 이거 땀나서 안 되겠네요. <laughs> 예, 제가 힘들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촬영 중인데 땀 날까 봐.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커뮤니티 시설이 어떤지 좀 보러 왔는데요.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와, <laughs> 로비가 무슨 호텔 로비 같네요. 로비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게스트하우스가 있고요, 골든 라운지가 있고 카페테리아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시설들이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이 단지가 팔백사십팔 세대인데 단지 규모에 비해서 커뮤니티가 정말 넓고 다양하다고 합니다. 네, 정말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오, 여기가 피트니스 센터네요. 굉장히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많이 부럽습니다. 네, 피트니스 클럽에서 들어오시면요, 여기 실내 골프 연습장도 있습니다. 요즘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네, 아마 단지 내에서 가장 사랑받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하루도 열심히 보낸 자신에게 선물 같은 시간을 주고 싶다. 오늘 하루는 특별한 휴식을 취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네, 자, 도착했습니다. <laughs> 저는 여기가 디에이치 라클라스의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는데요. 여기가 바로 야외 전망대입니다.
네, 이곳은요, 야외 전망대에서 두 층 더 올라오면 만날 수 있는 북 라운지입니다. 조용하고 아늑한 환경에서 주민들이 편안하게 독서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공간인데요. 일과를 마친 후에 혹은 주말에 책 한 장, 어, 그리고 경치 한번 보시게 되면 정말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디에이치 라클라스, 제 개인적으로는요, 앞으로가 훨씬 더 많이 기대되는 단지입니다. 이렇게 좋은 명품 단지 구경할 수 있도록 초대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저는 수고한 제 자신에게 힐링 좀 선물하고 가겠습니다.